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전 놀먹이고, 피파 17 선수 커리어워드 제 136화입니다. 아, 인사를 빨리 해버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최근에 레알 마드리드가 계속 비기고 있는데, 지난화에서도 세 경기 모두 비긴 바가 있죠? 그럼 경기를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레알 마드리드의 선축으로 시작됩니다. 조금 위험한 지역에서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그러나 거어냅니 e 아 좋아요 아센시오 슛아 아센시오의 슈팅이 그대로 뜨고 말았습니다 나벤타 g o 아센시오, 마르코스가슛 아, 좋지 않은 각도에서 좋은 슈팅이 나왔습니다만, 이게 골키퍼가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선수 한 명이 부상으로 쓰러졌네요. 자마르코스가 네. 여기서 수비수가 잘 커버했네요. a 태 e n 슛. 아. 네, 패스 요청을 했는데 그냥 슛을 때려버리네요. 하지 한번 코너킥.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뺏기네요. 자 측면에 먼저 공략하려는 네, 알라베스. 일단 코너킥을 만들어냈어요. 코너킥. 일단. 막아냈고 역습 가야죠. 아. 어. 아까 뭐지? 마르카스가 뛰어가요, 뛰어가요, 뛰어가요. 슛. 아. 아골키퍼가 너무 가까웠어요. 패스는 진짜 좋았는데 말이죠. 골키퍼가 막아내기 좋은 지점이었습니다. 아, 여기 패스가 됐어요. 다행히도 막아냈습니다. 카세미루. 마르코스가 슛. 아 지금 큰일날 뻔했네 득점이 나올 뻔했는데 말이죠 카르발 마르코스가 슛아 알라베스 왜 이렇게 골키퍼가 잘 막죠 일단 거들자 알라베스 오히려 알라베스가 더 공격적으로 가는데 다행히도 막아냈습니다 네, 네 경기 연속 무승부가 나왔어요. 엘클라시코가 그 다음 경기인데. 아, 영 좋지가 않습니다. 예. 이낙인 휴식을 끝내고, 이제, 바르셀로나와 엘클라시코를 펼칩니다. 그것도, 코파 델레이에서 말이죠. 아, 코파 델레이에서, 설마, 바르셀로나와 금방 만나게 될줄 몰랐네요. 그것도 16강전에서 말이죠. 그럼, 터닝 포인트가 필요한 이 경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광컵 16강전입니다. 아, 바르셀로나를 너무 빨리 만났습니다. 결승전이나 이런데 만나야 되는데 말이죠. 1차전에 이미 3경기가 열린 가운데 2차전, 1차전 바르셀로나와의 엘클라시코. 과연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닝포인트가 필요한 레알 마드리드의 선축입니다. 쌈프르, 쌈페르. 쌈페르가 네이마르에게. 다시 한 번. 좋아요. 일단, 잡아냈고, 패키르. 아, 골키퍼에게 걸려 넘어진네 바르셀로나의 프리키 역시 한 번에 연결을 하지 않네요. 그러나 잘 막아냈습니다. 어 여기서 크리즈만, 크리즈만, 데니스 수아레즈에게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여기. 왜 이렇게 못 막을까요, 이걸. 너무 정신없이 네. 움직이다가 네. 이렇게 됐네요. 데니스 스와레스의 득점이 나오면서 점수는 1대 0. 바르셀로나가 앞서갑니다. 또 좋은 기회를 내주고 있어요. 지금 일단 잡아냈습니다. 네, 또 혼자 볼을 몰고 가다가 뺏겼어요. 그란트또 패스 안해요 하지만 볼 패스트 고아 이게 왜 답답한 경기 흐름이 이어질까요 아 지금 농락당하고 있어요 크로스 일단 나가야겠어 일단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마르코스 강이. 이건 경고가 나오죠. 네. 바르셀로나의 경고가 나왔고. 프리키. 아. 너무 골키퍼에게 가까이 됐습니다. 카세미루, 프란트, 슛! 들어갔어요! 아센시오! 아, 드디어 득점이 나오네요. 마르커스강의 득점이, 아, 바, 득점이 된다. 도움이 나왔네요. 오랜만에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마르커스 강이, 네, 볼을 잡고, 네, 오프사이드 트랩을 뚫은 아센시오에게 정확하게 볼을 배달을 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휴식기가 끝난 마르, 마르커스 강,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선수단이 과연 역전을 할수 있을지가 관건이겠네요. 아센시오의 득점으로 1대1이 됩니다.

다섯 경기 연속 무승부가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래도 마르커스 강이 간만에 공격 포인트를 올렸다는 점에서 네, 의의를 두도록 하죠. 간만에 리그 경기입니다. 드디어 휴식기 이후 첫 리그 경기인데, 오사수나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르커스 강의 득점도 나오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오사수나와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아, 이거 오사수나 상대로 득점의 필요한 때 맞이죠. 하위권에 있으니까 네 본격적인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데 안성맞춤이겠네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오사수나, 오른쪽이 레알 마드리드. 마르커스 강이 득점을 하지 못하네요 마르코스가슛네 수비벽에 막히고 맙니다 좋아요 이스코 카라스코 마르커스 강슛네 일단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루카스시바. 마르코스강, 슛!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득점을 성공한 마르코스강. 아, 세레머니도 잊지 말아야죠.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 어떻게 넣었는지 보겠습니다. 네, 침투 좋았고, 마르코스강이, 네, 빈틈으로 잘차 넣었습니다. 드디어 정말 간만에 마르커스 강이 득점 포를 가동을 하게 되네요. 드디어 리그 1 1호 골을 작성한 마르커스가 점수는 1대 0입니다. 좋아요 카라스코 카라스코 마르커스가 슛. 아 여기서 걸려 넘어졌네요. 크로스, 헤디, 오, 슛, 네, 추가골을 넣을 수 있었는데 아깝게 놓쳤네요. 슛, 들어갔습니다. 와, 마르커스 강이, 와 이건 굉장히 베스트 골에 들어갈 만한. 장면이 나왔어요. 먼 거리였는데 이게 들어갔어요. 네, 휴식기 전 부진에 시달렸던 마르커스 강이 이렇게 부진을 날려버리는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이걸로 터닝 포인트가 마련이 된것 같습니다. 점수는 2대 0입니다. 어, 여기서 태클 피했고, 어, 여기서? 아, 패널티킥을 하키미가 내줬습니다. 네, 불필요하게 밀어버렸어요. 하키미도 아차 싶은 표정을 짓고 있, 지었네요. PK, 패널티킥, 막아야죠. 왜 이렇게 뒤로 올려서 나요? 슛! 오! 다행히도 빗나갔습니다. 자, 오사수나. 추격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날려먹게 됐네요. 여기서, 네. 로빙 패스를 왜 했을까요? 좋아요. 이스코, 슛! 아. 일단 코너킥이네요. 베틀렛! 계속돼서 코너킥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너무 낮았습니다 오사순아는 페널티킥 실축한 이후로 네네네 지금 공격이 나서고 있습니다 오! 누하의 슈팅이 크게 벗어났습니다 네 시원한 골과 함께 이렇게 부진의 늪에서 벗어났던 마르커스가 평점 9.1을 받으며 레알 마드리드의 2대0 승리를 이끌어 냅니다 이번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코파델레이 이제 다음화의 2차전을 벌이는데 2차전에서는 꼭 이겼을, 이겨야 다음 라운드 진출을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만치 않는 상대들을 만나게 되네요 네. 이제 여기서 물려나도록 하고, 저는 놀먹이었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그리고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